안녕하세요. 카이성형외과 가슴성형센터 조용현 원장입니다. 오늘 또 케이스 리뷰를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대 후반의 여성 환자분이시고 팔을 많이 쓰는 직종에 근무를 하신다고 했습니다. 165cm에 47kg 정도로 비교적 마른 몸을 가지고 계셨어요. 일단 환자분께서는 이제 처음에 저한테 오셨을 때 멘토 스무스 보형물을 이중평면법으로 수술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다만 좀 유들유들한 피부를 가지고 계셨던 분인데, 이런 분들 특성상 스무스 보형물을 써놓게 되면은 나중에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rippling이 좀 심하거나 근육도 얇은 편이라서 대흉근에 의해서 보형물이 눌리게 되었을 때 근육과 보형물 사이의 경계가 보인다거나 근육 사이사이의 결들이 밖으로 드러날 정도로 피부가 얇으신 분이셨어요. 이런 분의 경우에는 저는 차라리 근막화를 하되 보형물의 젤 점탄성이 조금 높은 보형물을 쓰고 사이즈를 너무 크지 않게 해서 타협점을 찾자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이분도 이제 그렇게 해서 진행을 했던 케이스가 되겠는데요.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은 그렇게 말라 보이지는 않지만 몸무게를 40kg 중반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165cm 키에 상당히 마른 몸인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슴 아래쪽으로는 갈비뼈의 윤곽이 드러날 정도로 말라 있고 피부 또한 가슴의 흉골의 모양이 살짝 드러날 정도로 얇은 분이셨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중평면법보다는 차라리 보형물을 조금 다르게 선택을 하고 근막화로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제가 제안을 드렸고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수술하고 일주일 정도 됐을 때인데 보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가슴 위쪽 안쪽에서 가슴 윤곽이 많이 드러나거나 하지는 않고요. 일주일째인데도 불구하고 가슴의 모양이 유들유들한 피부인 만큼 조금 일찍 잡혀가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술하고 한 달쯤 됐을 때이고요. 가슴 안쪽 위쪽에 보시면은 흉골에 갈비뼈에 윤곽이 드러날 정도로 피부가 얇지만 실제로 우리가 밥 공기 엎어놓은 것처럼 보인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동그랗게 가슴이 보이는 상태는 아닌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술하고 6개월 정도가 됐을 때의 사진이고 가슴이 많이 자연스러워졌죠. 마른 몸에 생각보다 큰 보형물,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제가 예측했던 거는 200cc 중반 정도 예측을 했지만 나중에 양쪽이 조금 다르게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200cc 후반과 300대 초반을 넣어서 양쪽 사이즈를 맞춰드렸던 경우에요. 그 정도 사이즈가 들어간 것 치고는 가슴의 윤곽이나 그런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밥 공기 엎어놓은 것처럼 티가 나거나 그런 게 아닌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중평면법으로 수술하는 이점 중에 하나가 가슴의 안쪽 위쪽에서 보형물의 윤곽을 조금 덜 보이게 하고 rippling이 덜 생기게 한다는 것인데, 이처럼 굳이 이중평면법을 쓰지 않더라도 보형물을 잘 선택을 해가지고 보형물이 티가 나지 않게 옆에서 봤을 때 가슴의 위쪽의 윤곽도 이렇게 동그랗게가 아니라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잡힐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준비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속옷을 입었을 때 모양을 보셔도 전혀 가슴 고래에 rippling이 생겼다거나 보형물에 윤곽이 티가 난다거나 그런 걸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수술 방법에 있어서 지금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이중평면법과 근막하 삽입법 두 가지를 사용을 합니다만 어떤 게 더 우월하다라는 건 없습니다. 그때 그때 그 환자분의 피부 특성이나 그런 것들에 맞춰서 한쪽은 이중평면으로 한쪽은 근막하로 하는 방법도 있을 정도로 필요에 따라서 수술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방법이 너무 우월한 방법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도움이 되는 케이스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